아무래도 예수의 행적 가운데 가장 많은 미스터리를 품고 있는 시기는 12세에서 30세 사이, 흔히 숨겨진 시기라고 불리는 기간일 텐데요. 이 시기에 대해서는 성경에도 자세한 기록이 거의 없어서 정말로 여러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정작 정설로 딱 떨어지는 것은 없다고 하니 예수는 그동안 무얼 하고 있었을까? 라는 호기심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그 미스터리에 대해 조금 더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시기에 예수 행적에 대해 전통적인 견해, 그리고 인도와 티베트로 갔다는 이야기, 영국을 방문했다는 전설, 에세네파와의 관련설, 심지어 일본까지 방문했다는 전승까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물론 주류 학계의 시각으로 보면 대부분은 역사적 근거가 약하거나 전설로 치부되지만 미스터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한 번쯤 들어볼 만한 흥미로운 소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런 주제들을 친근하게, 그러나 가능하면 폭넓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일반적인 기독교 전통의 입장을 살펴보면 예수는 이 숨겨진 시기에 주로 나사렛에서 지냈을 것으로 봅니다. 당시 유대인의 풍습에 따라 가족과 함께 지내면서 아버지 요셉으로부터 목수일을 배우고 평범한 유대인의 일상 속에서 자랐다는 것이죠. 목수라고 하면 단순히 목재만 다루는 게 아니라 당시에는 돌과 나무를 모두 가공하는 건축 기술자 수준의 일을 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청년 시절에 가족을 부양하며 착실히 일하고 종교적 전통도 자연스럽게 익혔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하지만 예수가 실제로 어떤 경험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이 없어 여러 학자나 작가, 여행가, 심지어 신비주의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것 중 하나가 인도 여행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가 13세 무렵에 인도로 가서 힌두교나 불교의 가르침을 배웠다고 주장합니다. 이사이서 혹은 이샤 ISHA라는 이름으로 히말라야나 티베트 지역을 여행했고 그곳 수도원에서 명상과 치유 기술을 익혔다는 이야기도 있지요. 19세기 러시아 여행가인 니콜라스 노토비치가 예수 그리스도의 알려지지 않은 생애라는 책에서 이 설을 아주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인도와 티베트를 여행하다가 라다크 지역의 헤미스 수도원에서 예수이사에 대한 고대 문서를 발견했다고 주장했는데 이 이야기는 한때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학계는 노토비치의 주장에 대해 회의적이며 후에 노토비치가 스스로 조작했다고 고백했다는 보고까지 있어서 신빙성이 매우 낮다고 봅니다. 이와 비슷한 맥락에서 히말라야 수행설도 있습니다. 예수가 어릴 때부터 깊은 영적 호기심이 있어서 요가와 명상, 동양 철학 같은 것들을 배우고자 히말라야 일대를 찾았다는 추측입니다. 이 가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예수의 산상수훈이나 사랑, 평화, 자비를 강조하는 가르침 속에 동양의 영향을 엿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가정일 뿐이고 예수의 가르침은 유대교 율법, 해석에서 비롯되었다는 해석이 훨씬 더 전통적이고 설득력이 있다는 것이 주류 신학계의 시각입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전설로 예수가 영국을 방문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근거로 흔히 아리마대 요셉이 언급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자기 무덤에 안장하도록 허락했던 부유한 인물로 유명한데요. 일부 전승에서는 이 인물이 예수의 삼촌격으로서 주석 무역을 위해 영국에 갔을 때 어린 예수를 데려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글래스턴베리나 콘월 일대에서 드루이드들에게 배움을 얻었다는 전설이 이어지는데, 이는 아서왕 전설이나 성배 탐색 이야기도 어느 정도 연결되어서 중세시대에 더욱 극적으로 발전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13세기 이전 기록엔 이런 이야기가 거의 등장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사료적 증거도 매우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학계에서는 이 역시 재미있는 전설 정도로 보죠. 그 밖에도 예수가 유대 사막의 에세네파 공동체와 함께 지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에세네파는 당시에 금욕적이고 경건한 생활을 추구하던 유대인 공동체로 알려져 있는데, 사해 두루마리를 발견하면서 그들의 생활상과 신학적 특징이 조금씩 드러났습니다. 예수가 이곳에서 율법 해석이나 경건 생활 혹은 특별한 의식 같은 걸 배웠다는 주장은 꾸준히 제기되었지만 이를 뒷받침할 만한 결정적 증거는 찾기 어렵습니다. 에세네파가 예수 시대에 실제로 영향력이 컸던 건 맞지만 예수가 직접 그들과 생활했다는 부분은 추론의 영역에 머무릅니다. 사실 이렇게 12세에서 30세 사이에 예수가 특정 지역을 여행하거나 특정 공동체와 생활했다는 전설이나 가설은 무궁무진합니다. 심지어 일본의 아오모리현 신고 마을에는 예수의 무덤이라는 것이 있고 예수가 십자가 사건에서 죽은 게 아니라 형제가 대신 희생되었고 예수는 일본에 건너와 여생을 살다 세상을 떠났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른바 예수의 무덤 전설이지요. 마을 어귀에는 십자가 표식과 함께 예수께서 이곳에서 106세까지 사셨다는 등 전혀 기독교 전통과는 다르게 전개되는 이야기가 전해져 옵니다. 물론 이 또한 근거가 희박한 지역 전승으로 여겨지지만 미스터리와 전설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꽤 흥미로운 주제가 됩니다. 이런 다양한 설들은 단순히 예수의 전 생애 중 기록되지 않은 기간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가져오는 호기심, 그리고 예수라는 인물이 워낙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인물 중 하나이기에 생기는 열광적 관심이 만들어낸 결과 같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증명하기 쉽지 않으니 전설이 탄생하기도 아주 좋은 조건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왜 성경에는 예수의 어린 시절부터 청년기까지가 그렇게 간략하게만 등장하는 걸까요? 루가복음 2장에 보면 예수가 12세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가 부모가 찾지 못해 고생했던 일화가 조금 나옵니다. 그 일화 이후로 예수가 다시 공개적으로 등장하는 시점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공생애를 시작할 무렵, 즉 30세 전후라고 전해집니다. 그 사이 기간은 예수가 순탄하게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지혜와 키가 더욱 자라가니라 누가복음 250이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될 뿐이죠. 전통적 해석에 따르면 당시 유대 문화에서 30세 전에는 공적인 교사나 지도자로 활동하기가 어려웠고, 따라서 예수도 개인적인 준비 기간을 보냈을 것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가 30세에 세례를 받음으로써 본격적으로 갈릴리와 유대를 오가며 공생애를 시작했다는 것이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이지요. 주류 학계는 이런 전승을 바탕으로 예수가 12세부터 30세 사이에 대부분 나사렛에서 지역 회당에 다니고 아버지를 도와 일하며 그 외에 집안일과 유대교 신앙 교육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토라율법과 예언서, 시편 등을 중심으로 하는 교육을 중요한 전통으로 여겼고, 회당에서 율법 낭독과 해설을 배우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예수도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깊은 식견을 쌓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갈릴리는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던 지역이라 여러 민족과 교류하는 과정을 통해 넓은 시야를 갖게 되었을 수도 있죠. 일부 학자들은 예수가 아람어 외에도 히브리어와 그리스어를 어느 정도 구사했을 것이라고 보는데, 이는 갈릴리 지역이 언어적으로 다양한 환경이었기 때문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주류 학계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접근한다고 해도 신비로운 전설들이 주는 매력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습니다. 인도 히말라야나 티베트에서 수련했다면 예수의 치유 능력이나 영적 통찰이 동양적인 사상과 융합되었을 거라는 낭만 어린 상상이 가능해집니다. 영국 방문설의 경우 글래스턴베리 수도원과 아서왕 전설, 성배 신화가 결합되어 많은 판타지 문학과 예술작품의 영감이 되었지요. 일본의 예수의 무덤 전설도 마찬가지로 지역 축제를 열고 관광명소가 될 정도로 관심을 끌어왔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혹시나 하는 호기심과 함께 예수라는 역사적 종교적 인물에게 개인적인 가치를 부여하면서 이런 이야기의 매력을 느끼곤 합니다. 물론 학문적으로 판단하자면 확실한 고대 문헌 자료나 고고학적 증거가 없는 주장들을 그대로 믿기는 어렵습니다. 예수 시대의 기록은 상당히 제한적이고 로마 제국이 직접 남긴 문서나 유대교 내부 기록도 예수 생애 전반을 세세히 다루진 않으니까요. 그 와중에 로마 역사가 타키투스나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 같은 인물들이 예수와 초기 기독교에 대해 간단히 언급한 바 있지만 이들이 예수의 청소년기나 청년기의 행적까지 기록해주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우리가 아는 것은 거의 없다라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거의 없다고 해서 전혀 상상하지 않는 것도 인간의 본성에 어긋나죠. 그래서 사실상 예수의 숨겨진 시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누군가는 예수가 진짜 티베트에서 옛 불경을 공부했다고 믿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예수가 에세네파 공동체에서 은둔하며 신비로운 삶을 보냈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아리마대 요셉의 배를 타고 영국 땅에 갔다가 스톤헨지 근처에서 드루이드들과 교류했을지도 모른다라고 상상할 수 있지요. 그 모든 이야기가 100% 거짓이라고 단정 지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검증된 사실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신비와 전설이 공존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할 점은 예수의 숨겨진 시기를 이렇게 다양한 전설로 채우는 건 흥미롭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가르침과 삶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기독교 전승에서는 예수가 말씀과 기적으로 사람들에게 사랑과 구원을 전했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으나 부활했다는 핵심 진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핵심 이야기 속에서 12세부터 30세까지의 세부 기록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예수의 정체성이 바뀌거나 하지는 않죠. 다만 역사학적 측면이나 종교학적 관점에서 보면 예수의 생애 전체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지는 마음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학계는 문헌이나 고고학, 언어학, 문헌비평 같은 방법으로 끊임없이 예수 연구를 이어가고 있고 종종 새로운 고문서가 발견되면 세상이 떠들썩해지곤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예수의 숨겨진 시기에 관한 설들 중에는 힌두교 문헌이나 불교 문헌에 예수로 추정되는 인물이 나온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문헌을 확인해보면 시기적 내용적으로 예수와 연결짓기가 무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처럼 보이는 인물이 있다 해도 이건 예수를 가리키는 것인가? 라는 해석상 논란이 많다는 것이지요. 또 티베트 헤미스 수도원에 예수의 기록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여러 차례 있었지만 그 문서를 직접 확인하거나 확실한 고고학 역사학적 검증을 마친 적은 없습니다. 이런 사정 때문에 결국 전설은 전설일 뿐이라는 결론을 학계에서는 쉽게 내리는 편입니다. 한편으로 예수가 이 시기에 어쩌면 아무데도 가지 않고 그냥 집에서 평범하게 살아왔다는 가설이 오히려 가장 확률이 높다고 보는 연구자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갈릴리와 주변 지역에서 자라 그곳 문화와 율법, 전통을 아주 익숙하게 섭렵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가 여러 나라를 돌아다녔다면 유대교 전승과는 전혀 다른 어딘가의 영향을 명확히 보여줘야 할 텐데 복음서에 나타나는 예수의 발언과 행적은 기본적으로 유대 율법, 해석의 연장선으로 보는 게 훨씬 자연스럽기 때문이죠.
게다가 만약 예수가 어린 시절부터 외국을 돌아다녔다면 그를 직접 보았을 법한 동시대인들의 증언이나 뒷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야 하는데 특별한 증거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도 중요한 근거로 꼽힙니다. 하지만 미스터리라는 게 원래 그렇듯 결론이 쉽게 나지 않는 이야기가 더 매력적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예수가 히말라야 깊은 곳에서 불교의 자비 사상을 배워왔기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다른 사람은 영국 방문설이 사실이라면 아예 성배 전설의 단초가 예수 본인의 영국 방문에서 비롯되었다고 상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상상을 완전히 부정하기보다는 낭만과 미스터리의 영역으로 즐기는 자세도 나쁘지 않을 듯합니다. 다만 실제 역사적 사실이나 신학적 핵심을 논할 때에는 너무 쉽게 전설을 사실로 여기면 안 된다는 점을 유의해야겠죠. 예수의 숨겨진 시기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기독교 신자들에게든 아니면 역사와 종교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든 예수의 생애는 항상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성경이 예수의 어린 시절부터 청년기까지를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았기에 이 부분이 더욱 미스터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 시기를 덮어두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 대한 연구나 가설 제시는 앞으로도 계속 나오겠지요. 새롭게 발견되는 고문서나 고고학적 유물이 혹시라도 예수의 청년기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도 있으니까요. 결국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예수의 숨겨진 시기는 여전히 미스터리라는 것이 되겠네요. 학계에서는 역사적 증거가 없으니 확언할 수 없다라는 입장이 강하고, 전설이나 신비적 가설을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더더욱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예수가 고향 나사렛 근처에서 목수로 조용히 지냈든 아니면 정말 히말라야에서 명상에 잠겼든 간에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예수가 이후 30세 무렵부터 공생애를 시작해 세상을 뒤흔들었다는 사실뿐이죠. 그가 남긴 가르침과 삶의 흔적은 인류 역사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걸어온 길, 그 앞뒤로 비어있는 기록들은 영원한 미스터리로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셈입니다. 어쩌면 이게 예수라는 인물의 특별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해명되지 않은 생애의 부분이 있고 그 안에 무한한 상상력이 들어갈 여지가 있잖아요. 종교적으로 믿음을 가진 이들에게는 굳이 몰라도 되는 부분일 수 있고, 역사학이나 고대 문헌 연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꼭 알아내고 싶은 퍼즐 조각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는 바로 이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다양한 가설과 전설을 가볍게 훑어본 것이니 재미있게 들어주셨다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더 깊이 파고들고 싶다면 관련 책이나 논문, 그리고 여러 전설과 문헌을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다만 그 과정에서 너무 전설에만 치우치기보다는 역사적 증거나 비평적 시각을 함께 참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평범한 유대 청년으로서 목수일과 종교적 공부를 하며 30세까지 나사렛에서 머물렀을까요? 아니면 세계를 누비며 영적 지식을 습득하는 긴 여행을 떠났을까요? 확실한 건 그가 30세 무렵부터 갈릴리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많은 이들에게 놀라운 가르침을 전했고 제자들을 모아 사역하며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다는 점입니다. 그 가르침의 출처가 어디에서 온 것이든 예수가 남긴 메시지는 지금도 전 세계 수십억 인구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숨겨진 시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미스터리로 남아 사람들을 매료시키겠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미스터리한 주제들은 여러모로 흥미롭고 또 다양한 상상력을 자극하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히 신비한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역사와 종교, 문화가 얽힌 거대한 퍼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직접 알고 계신 예수의 숨겨진 시기에 대한 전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함께 대화 나누며 또 다른 시각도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